애니메이션 영화는
안녕하세요.
다문화 영화제는 약 백만 명의 관객이 찾는 유럽 내 주요 애니메이션. 맞습니다. 오늘은 전국에 다소 구름이 많은 가운데 동해안과 제주에 주말을 좀 내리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서울 구 도, 서울 팔 도 등 전국이 삼 도에서 십이 도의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. 서울지방의 현재 기온 일 점 오 도입니다.
여기는 성공을 인쇄하는 비즈하우스입니다. 광고에선 디자이너도 없다고요. 지금 비즈하우스를 만나보세요. 명함, 현수막, 판촉물도 오케이. 매출 올라가나요? 비즈하우스로 성공입니다. 역시 비즈하우스가 홍보해주네.
나에게 꼭 맞는 생유산균 락토피.
제가 오늘 나온 곳은 예전 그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십오 분 다 돼갑니다. 예. 예전에 여기가 경주역, 예, 경주역, 경주역 앞에, 어, 새청년병원 음, 앞인데, 제가 좀 보여드리면, 예, 예. 새벽시장에 왔는데 새벽시장에 사람들이 없네요. 그 장사가 진짜 그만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일찍 나오셨네요.
예.
본대 요새 새벽시장 안 되지요?
안 되지.
아, 그래서 사람들 크게 없구나. 옛날하고는 다르네, 그죠?
점점 안 돼, 슈퍼 때문에.
아, 슈퍼 때문에.
그리고 남한 사람들 다 없잖아요.
아, 그러, 그러시구나. <clears throat> 예, 여기 이제 슈퍼 때문에 새벽시장이 안 된다고 하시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
<laughs> 예, 예.
여기 우리 사장님들은 이제 불 쬐고 있습니다. 여기, 아, 난로에. 예. 안녕하세요. 어, 네, 손님이 완전히 없습니다. 이렇게 난전에. 안녕하세요.
어, 예.
안녕하세요.
예.
<laughs> 안녕하세요. 예. <laughs> 저야 무슨 할 게 있는겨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아, 예.
주분도 고생 많습니다. 새벽시장이 옛날하고 다르네요. <laughs> 예. 손님이 많이 없네요. 예, 아주 죽을 뻔네, 진짜.
국민의힘 파이팅!
예. 저는 더불어민주당이시다. 국민의힘 화이팅 하이소. <laughs> 저래 꼭 쓸데없는 말을 하고 가야 되는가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. 아이고. 고생 많습니다. 수고하십니다. 안녕하세요. 새벽 시장인데 손님이 없다, 그죠?
예.
보통 뭐 한 일곱 시쯤 돼야 되는겨.
예, 예, 그랬을
일곱 시쯤 돼야 되죠. <clears throat> 일곱 시쯤 돼야 된답니다. 아. 안녕하세요. 일곱 시쯤 돼야 된다고 하시네요. 일곱 시. 아, 장사가 예전처럼 그렇게 안 되지요. 장사가. <laughs> 예, 그, 불은 떴다기 편하네요.
우리가 이렇게 나오고.
아, 손 시려워, 그렇지. 아이고, 참. <laughs> 고맙습니다. 예, 일곱 시쯤 돼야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예, 뭐, 뭐 하는 게 이거?
예, 예, 예.
찍는 게, 찍는 게.
<laughs> 수고 많습니다. 예. 안녕하세요. 예. 여기. 안녕하세요. 고생 많습니다.
예전에는 이 거리에 여기가 꽉 찼거든요. 새벽시장에. 어, 차가 뭐 못 다닐 정도로. 그랬는데 지금 제가 좀 일찍 나오, 일찍 나왔어요. 여섯 시, 에, 에, 제가 일- 나오기 여섯 시부터 나왔는데, 음, 일곱 시 좀 돼야 그나마 사람이 좀 있다고 하네요. 예. 제가 일곱 시에 다시 오겠습니다. 예. 지금 뭐, 이거는 여기서 수업하고, 예, 일곱 시에 다시 방송하겠습니다.